오늘은 고구마 맛. 아, 어, shit. Oh my god. Oh my god. 하하하하. 여러분, 앞머리를 잘못 잘라서 좀 짧아진 근황이고요. <laughs> 허니콤보를 먹으려고 합니다. 어제 저녁에 먹다가 남아가지고 싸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아침 8시 반인데 배가 고파서 허니콤보 <coughs> 브이로그는 오랜만이죠? 어쩌다 보니 브이로그 찍는다 해놓고 안 찍어가지고 재밌는 장면은 딱히 없을 거고 제가 생각보다 그렇게 텐션이 높은 사람이 아니어서 별거 안 해요. 그냥 재밌게 봐주세요. 사랑합니다, 여러분.
자, 레드님께서 시들모에 처음으로 방문을 해주십니다. 자, 라디오도 레드가 나왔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Hi.
오늘 레드님의 이야기 바로 할게요.
여보세요?
레드님.
아, 네, 안녕하세요.
아유, 기다려주 얼마나 떨려요? 한번 그 마음을 전달이 될까요?
아침부터?
많은 분들에게.
50분 떨고 있었어요.
아, 달달 떨려요, 막.
네.
근데 되게 굉장히 이게 떨린다는 것도 굉장히 오랜만에
별로 맛있는 냄새 나.
사건이 하나 있어요. 뭔가를 좀 봤던 거든요. 대구에서도 대구 외곽의 읍면리라고 하나요? 그런 작은 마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머리 상태가 미쳤는데? <laughs> 이건 딴 건 아니고 제가 평소에 필요한 거 가끔씩 사거든요, 테무에서. 그래가지고 산 거 조금 지금 좀 뜯어놓으려고요. 부츠, 잠옷 샀고요. 얘는 티슈인데 저렇게 티슈예요. 클렌징 워터 할 때 얘가 이렇게 딱 꺼내서 쓰기 좋더라고요. 부피가 그 면적이 넓어가지고. 생활할 때 쓸 안경을 좀 사봤어요.
쌩얼에 쓰면 안 되겠다. <laughs> 아, 쌩얼일 때 쓰려고 샀는데 쌩얼에 쓰지 못하는 게 무슨 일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거는 핸드폰 케이스인데요. 꽤나 튼튼한 거를 제가 샀거든요. 이렇게 돼 있고, 와, 진짜 두껍고 튼튼해요. 머리가 좀 있었을 때 그때 쓰려고 산 실핀인데 지금 머리가 없어져가지고 머리 좀 기르면 쓰도록 하겠습니다. 아, 얘는 핸드폰 거치대인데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얘가 있잖아요. 근데 얘가 요즘 고정이 좀 안 돼가지고 쓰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새로운 오리 친구를 입양을 했습니다. 얘가 더 단단하다 확실히. 근데 훨씬 훨씬 안정감이 있네요. 이 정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나갈 준비를 하고서 영상을 좀 찍고 나가서 편집을 좀 하려고요. 감사합니다. 부적 카드? 스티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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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수정 테이프. 글씨를 안 쓰는데 필통이 필요할 일이 없는데? 오, 문구 세트. 편지지. 픽서를 안 써가지고 잘 모르겠네. 그냥 틴트도 아니고 미니를 주셨... 예쁘다. 미니. 미니 다 조그만한 것만 주고 이런 사람들 잘 안 사는 픽서만 제대로 된 본품 준 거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능 고득점자들이 수능 시험 비결 이런 이야기인데 일단은 연예인들 가운데서 시험 잘 봤다고 유명한
점심밥입니다. 점심 조금 일찍 먹고 편집하러 나가려고요. 엄마 이거 샌드위치 하나 먹을래?
자기가 예. 공부를 잘했는데요.
이거 하나만 먹고 하나는 엄마랑 나눠 먹겠습니다.
그냥 역전에 뭐 낮잠을 자거나 딴짓을 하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공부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통학 시간이 아까워서 고시원에서 살 정도로 같은 경우도 예, 배우 이상희 씨 같은 경우도 서울대 물리학과에 이제 진학을 했는데요. 그래서 집에 갈 때까지 수능 준비 상태입니다. 이분은 이제 삼수 뭐 재수도 아니고 오수 끝에 아마
데요. 이 미니미노 씨가 전거 영역인데 이게 전체를 다 지우 또 수능이 끝나고 나서 면접을 보는 학교가 있고 주된 키워드가 뭔지 연결시켜서 대답하는 것을 추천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오. 자, 그리고 시험 기간에 주의해야 될 거 하나 짚어볼 텐데 노래 얘기입니다. 얼마 전에 이제 블랙핑크 로제의 아파트가 이제 또 후보로 올라서 시끌벅적한데 이 노래를 지금 시기에는 좀
네네.
간이 나빠갖고 복수 차고 그래갖고 근데 그렇게 신혼을 주고 싶다고 나는 그러라고 안 좋으니까 저기가 열이 나는 거야. 지금 일주일 돼서 1인실에 있는 거, 목요일실에 있는 것 같아 얘기 소리가. 그래서 했지만 우리가 저기 하고 좀 저기 하고 나면 전화 통화를 우리가 주라.
쿠팡에서 산 안마기, 그 전기 치료하는 거거든요. 저 편집을 맨날 하니까 어깨 결리고 막 날개뼈 아프고 이런 게 너무 많아가지고 매번 물리치료 받으러 다닐 수 없어서 이거 구매했습니다.
지도를 켜고 아, 여기 어디 괜찮은 곳 카페를 딱 보다가 자꾸 들어오는 지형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아니, 어제 자는데 핸드폰 알람이 울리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알림이 와 있는 거야.
그래서 내가 여기 왜 올 것 같지?
유튜브 댓글 달렸다고.
여기 가보면 좀 이상할 것 같은데 생각을 하고 인터넷에 그곳을 검색을 해봤어요.
댓글 달린 거 보니까 막 그거 달려있는 거야. 막 언니, 언니 영상 보는데 무심결에 뒤에 있는 삼각대를 봤는데 아, 딱까지 거기만 보이는 거야.
주변이랑. 근데 여기가 막 찾아도 정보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딱 아, 여기 너무 정했다 딱 하면서 바로 이제 짐 챙겨서 시동 걸고 그곳으로 향했죠.
그래서 무서운 거야. 헉, 무심결에 삼각대 봤는데 뭐가 있었나?
그때 제가 그런 뭔가 요즘 말로 하면은 테크노스러운 약간 그런 거를 좋아하던 시기였어요.
막 해가지고 그것까지만 보고 너무 무서워서 뒤에 보지도 못하고 악몽을 꿨어요. 한 3개 정도 악몽을 꿨단 말이야.
그래서 캠핑, 뭐 오프로드 이런 거를 되게 좋아했어서 하다가도 포장도로도 더 이상 나오지 않고 풀들만 간간히 퍼져 있는 포장도로들이 어차피 촬영도 오프로드 촬영이니까 그냥 천천히 가보자 생각하고 막혀있는 곳이 있으면은 그래서 이렇게 숲으로 여차저차 들어가면서 이 풍경이었어요.
자면서 하면서 막 악몽 꾸면서 잤다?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너무 그 댓글이 뭐였나 궁금해가지고 확인해봤거든요. 무심결에 삼각대 봤는데 그 밑에 언니 양말 벗어놓은 거 웃김 막 이런 댓글이더라고요.
그래서 딱 아, 이따 저녁 발견할 리가 없지 생각하면서, 원래 생각하면서도 어차피 차박의 꽃은 저녁이니까 그렇게 안에 들어가서 영화 같은 거 굳이 하고 창문을 딱 열어보니 한 남성분이 딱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저한테 해는 저물고 어둠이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그 좋아하는 모습이 좋아서 하고 나서 하고 있는데 그때 아니나 다를까 그래가지고 또 좋은 술이 있어야지. 아이, 기다려봐요. 도와주실 수 있냐?
연상으로 나이가 좀 많았지만 경제력이 좋은 시댁 덕에 결혼식도 고급 호텔에서 화려하게 했고 신혼집도 분양된 아파트로 자가로 시작했죠.
아니, 낙타하세요?
그렇게 2년 뒤 뭘? 처음 듣는데. 아, 원래 무슨 전시장 액자용으로 몇 장만 솔직히 둘만의 문제니? 솔직히 부모님도 손님이 더 많이 오잖아. 어른 보는 눈이 많고 체면도 있다 보니까 간.
그런 거를 많이 하셨던 분이라고 하던데 그 말씀을 좀 전달해드리려 합니다. 이 소모임 멤버들이 모여서 약간 그 길에서 단톡방에 뭐가 쓱 하고 이렇게 저희 사진 날라올 때 쓱 나는 소리 있잖아요. 가지고 갈 테니까 축제니까 그걸로 이제 다 같이 거기 스팟에 해가 질 때쯤 도착하기 시간을 세팅을 한다 그러더만요.
예.
그래서 주변에서 저녁 꽉 잡을 때 약간 자기 거기 폐가 구조가 또 따로 있어가지고 떨어져 있으니까.